어, 새로운 영입생이 있어요. 큰 맘 먹고 영입을 해버렸습니다. 진짜 큰 맘을 먹었어. 왜냐, 이 윙어가 삼천억짜리이기 때문에. 뭐 이 지금 이거 딱 보면은 체감 진짜 개 좋을 것 같고, 속과 빨간 맛에다 결정력도 좋아. 스탈링! 아, 드디어 삼천억 데뷔골. 아, 잠깐네. 아, 힘들다. 막판 한 다음에 <laughs> 막판 한 다음에 성주야, 그거 맞아? 진짜 찐막 찐막 찐막.
I'm moving on up, I'm moving on.
때려 그냥. 그렇지. 이런 거 해줘야 돼 초반에. 니어죠? 와, <laughs> 니어죠? 와, 슈팅 진짜 개세다. 나이스! 덕배 솔직히 너무 좋아 보이지 않아 님들? 그죠? 아니 이거 오카 무조건 사야 돼. 삼천억. 어, 패! 야, 피, 넘어, 넘어져야지, 씨!
팔.
니어죠? <laughs> 야, 스털링 그래도 잘 버틴다, 여러분들. 저 삼천억이라 그래. 잘 버텨. 돈값 하네. 지랄아. 어우, 좋다, 씨. 나도 그 똑같은 거 또 내가 한다. 어? 어디 그 버릇없게 그 세무엘레 투. 아, 씨발. 야! 또 싸가지 없는 거 하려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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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뭐해? 눈치 보지 마, 눈치 보지 마. 아, 씨발, 아, 여기 눈치를 봐. 눈치 보지 마. 뛰어, 뛰어, 뛰어. 죽여버려, 그냥 죽여버려. 여기서 심리전 자식아. 안 통하네. 하지만 이겨내고 여기서 덕배 니어 이 자식아. 아! 아니 왜 또 왼발 버퍼링! 아, 빨리 안 차 왼발을 자꾸. 그거지. 그게 침투야. 어? 알겠어? 세!
아, 귀엽고. <laughs> 리제가도 양발 같아. 삼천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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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하, 하, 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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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크로스. 야, 그거 맞아? 저 진짜 뿌띠 억까하는 게 아니라, 아, 진짜 좀 서운하다. 여러모로. 오케이! 오케이, 이제 몇 번 남았죠? 두 번? 두 번만 이기면 되나? 와, 덕배가 다 하네. 뿌띠가 수비 성공이 높긴 해, 근데. 아, 저거 그냥 아이콘으로 바꾸고 재평가 기다려야겠다. 예. 어이쿠, 우리 에이스 두 명이 또 이렇게 쌍으로 아파버리면은 쉽지 않은데. 아, 근데 지금 엠엠알 떨어졌나봐. 자꾸 슈첼 만나. 조졌다. 챔피언스 찍어도 슈챔 안되겠다. 야, 뭐, 뭐, 왜? 와, 또 죽어도 왼발로 안 찰라고 하는 거 봐. 와, 디디가 삐게 났어. 아, 이게 무슨 양발이야. 발. 와, 진짜 빠르다. 하! 하! 톡! 하하하! 감사합니다. <laughs> 아, 괜히 퍼터 쳐가지고. 왼발 제발! 그래! 마! 아! <laughs> 네! 아, 뿌띠야, 제발! 어, 진짜 이거 미운털 박히면은 그 선수 갑자기 좀 더 병신되는 것 같음. 와, 뿌띠 수비는 좋아. 완벽한 완, 어, 나이스! 잘한다, 뿌띠! 아씨, 성주야, 야, 삼 대 영이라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지. 이제 한 판. 자, 막판 가자. 자, 마지막 상대 누구야? 다 덤벼. 오, 아니 슈챔이 슈챔이었어? 그렇다면 너도? 아씨, 이천팔백 점? 아, 슈챔 안 되겠네, 이거 이겨도.
I love when the
방금 lag 걸렸어. 아니 씨발 이런 게 어딨어. 중요한 순간에 갑자기 lag, lag을 거는 게 어딨어.
good news coming in on a day to day. Already know what's happening. I don't gotta shake the hate. Big moves,
뭐야, 왜 저게 왜 들어가?
big stepper in the right direction. The trip continues. Every W's a psychedelic. Journey over accolades, divvy up the
웃자. 아, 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아, 달다.
love the
아, 맛있네요. 마트 다녀오셨나봐요.
and I love the love to see the bros hitting milestones. Gone, get your shine on, brighter than
잠깐! 안 들어가는 줄 알고 너무 놀랬잖아.
home. Try some, shape a sticker, drop 'em like a pine cone.
아야, 아야, 아야!
Conversations about the goals and the gold that I'm
아야! <laughs> 좋았어. 엄살 성공. 뒤졌다. 여기 딱 내 존이야. 실패. 힉! 오, 티실. 오, 뭐야? 아니, 나 진짜 거기 안 줬음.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와, <laughs> 뭐지? 해킹인가?
Nah, all I hear is low balling digits if I listen to 'em. No need to count
이야, 삼천억 가자! 지야, 달리기 시합이다, 이 새끼야! 아, 아 뭐야?
if it's disrespect. Swam with sharks, learned how to bite my way out fishing nets. Yeah, I see the light
<laughs> 아, 귀엽다, 귀여워. 그냥 때려야겠다, 이
when the
자식아. 왜 이렇게 안 들어와, 압박을.
already know what's happening.
좋았다, 좋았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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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단 승급 가나요? 가나요? 자, 오 승 일 무 일 패. 할만해, 할만해. 자, 과연? 아, 씨발, 음악 꺼봐. 야!
Oh shit.
아.
Yeah, two, three, four. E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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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eh, oh, eh, eh, oh, eh, eh, oh, eh, I, I, eh, oh, eh, eh, oh, eh, I. Baby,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 side to side, left and right. Take it slow, yeah, baby, come on, do it just right. And side to side, left.